네, 안녕하세요. 아마추어 철학자 정태문입니다. 네, 아이들이 대학을 진학하기 위해서는요, 많은 선택을 해야 하는데요. 가끔 꼼수와 잔대가리의 <laughs> 유혹에 우리가 빠지는 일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대부분의 경우에요, 이 꼼수와 잔대가리는 시간과 돈을 낭비하는 그런 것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양육할 때요, 가르칠 때 이 꼼수와 잔대가리는 좀 피하고요, 전공법으로 꾸준하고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임을 가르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기억할 것은 뭐냐면요, 입학사정관들이 그 분야의 전문가라는 사실입니다. 네, 척 보면 척이죠. <laughs> 예, 각 대학은요, 나름대로의 노하우와 기준이 있고 입학사정관들은 그것을 가지고 학생들을 판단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각 학교에 어떤 학교의 레벨이 있잖아요. 학교마다 레벨이 있거든요. 레벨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그 학교에 AP 과목이 몇 개나 개설되어 있는지, 그리고 각 학교의 그 GPA가 다른 학교에 비해서 어느 정도의 수준인지, 뭐 이런 것들 다 비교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와 기준을 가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의 꼼수와 잔대가리는 입학사정관한테 통하지 않는 것이죠. 결국 시간과 돈을 낭비하는 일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보다 구체적인 예로 커리큘럼과 특별활동, 이 두 가지의 예를 가지고 한번 우리가 꼼수와 잔대가리를 갖다가 한번 생각해 보면요. 먼저 첫 번째로 커리큘럼을 짤 때 적당히 쉬운 과목을 찾아서 점수를 잘 받으려는 꼼수가 되겠습니다. 네, 보통 입학 사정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뭐죠? 우리가 보통 GPA, 성적이라고 합니다. 한국말로 내신 성적이라고 그러죠. 근데 이에 못지않게 중요한 요소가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뭐냐면 학생이 어떤 과목을 선택해서 들었냐는 것입니다. 네, 이것이 GPA 못지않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수준에 맞춰서 도전적으로요, 어떤 과목을 들어야 되는데 가끔 쉬운 과목을 들어서 그럼 점수를 잘 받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쉬운 과목을 들어서 점수를 잘 받아서 뭔가 이렇게 꼼수를 부려서 어떻게 해볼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근데 입학사정관들은 각 고등학교에 어떤 과목이 개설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떤 학생이 정상적으로 도전적으로 공부를 하게 되면 다음에 어떤 과목을 들어야 되는지 그런 것을 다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AP 과목이 몇 과목이나 <laughs> 개설되어 있는지요. 그리고 또 각 학교의 수준, GPA 수준, 뭐 이런 것들 다 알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학생들의 이러한 꼼수와 잔대가리는 결국 시간과 돈의 낭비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직하게 도전적으로 자기의 주어진 그 레벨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임을 이렇게 우리가 알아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네, 두 번째는요, 특별 활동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어떤 꼼수에 우리 유혹에 빠지냐면 뭔가 화려하고 뭔가 다양하고 뭔가 이렇게 엄청나게 보일 듯한 그런 화려한 스펙을 갖다 우리에게 보여주려는 그런 꼼수에 빠지게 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지만 입학사정관들은 이 분야의 전문가들입니다. 척 보면 정말 척이죠. 바로 알죠. 그래서 보여주기식 이런 식의 이력들은 크게 도움이 되지 않고 시간과 돈의 낭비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에 꼼수에 그렇게 낭비하지 마시고 원래 해야 될 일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좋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내 활동을 중심으로요. 교내 활동을 중심으로 성실하게 꾸준하게 하는 것이 가장 베스트 웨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네. 뭐 학교 바깥에서 뭔가 특별한 것을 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보여주고 어필하고 스펙을 쌓고요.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시간도 많이 소모되고요. 돈도 많이 소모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보다는 교내 활동을 해서 주어진 것을 꾸준하게 하는 것이 제일 좋다는 말입니다. 근데 뭐 특별한 능력 있잖아요. 특별한 이력은 예를 들어서 뭐 공부로 얘기해서 뭐 주급에서 뭐 1등 정도, 아니면 내셔널 미국에서 뭐 정말 top class 정도에 가는 그런 어떤 그 성취가 있거나, 아니면 뭐 운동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state 주급에서 뭐 테니스 대회 나가서 주에서 1등 했다 정도, 그 정도 레벨의 수준이 아니면 그 밑에 거는요, 사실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자꾸 어떤 학교에, 대학교에서 뭐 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뭘 내고 로봇 프로그램 들어가서 찔끔찔끔 여기저기 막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그런 것을 하면은 뭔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어쩌면 꼼수죠. <laughs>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근데 실제적으로는 도움도 안 되고 시간과 돈의 낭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교 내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활동들이 있잖아요. 그것을 몇 가지, 뭐 운동 하나, 음악 하나, 몇 가지, 몇 종류를 갖다가 지속적으로 하면서 본인이 그 활동을 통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개인적으로는요, 우리 아이들을 따로 여름방학에 뭐 대학 프로그램이라든지 뭐 여러 뭐 로봇 뭐 등등 여러 가지 근데 참여를 시켜준 적도 없고요. 그리고 특별히 뭐 학교 바깥에서 특별한 활동을 뭐 이렇게 한 적도 없습니다. 그래서 또 어떤 부모님들이 걱정하잖아요. 다른 아이들은 뭐 대학에서 하는 뭐 캠프라든지 어디 가서 뭘 하고 뭐 저기 가서 바깥 방학 때 뭘 하는데 우리는 그렇게 안 돼서 걱정하는데 뭐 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GPA와요, SAT를 갖다가 그걸 기본적으로 포커스를 두시고요. 기본적으로 교내 활동을 중심으로 본인이 평소에 좀 활동을 좋아하는 그런 거 몇 개 있잖아요. 뭐 운동, 뭐 음악 등등 뭐 그런 등등을 몇 가지 갖다가 꾸준하게 3년이면 3년, 그러니까 하이 스쿨 내내 꾸준하게 하면서 본인이 뭔가 그걸 활동을 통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가장 좋다는 것이죠. 그래서 뭔가 화려하게 이것저것 찔끔찔끔해서 보여주기식 그런 스펙은 결국 그런 꼼수는 입학사정관한테 통하지도 않고 돈과 시간의 낭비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요. 입학사정관은 이 분야의 전문가로서 결코 학생들의 꼼수와 잔대가리가 통하지 않는 그런 전문가들이다. 그것을 먼저 알아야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뭐냐면 주어진 환경에서 그것이 커리큘럼이든 그 다음에 그것이 특별활동이든 정직하고 꾸준하게, 그죠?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성실하게 전공법으로 이렇게 정직하게 행하는 것이 대학 진학에서 가장 좋은 방법, 바로 지름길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Bye now.